자, 이런 와중에 윤석열이 두 달간 정상 출근하는 날이 딱 이틀 있었다고 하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네, 서울의 소리가 지난 10월 16일부터 11월 30일 사이에 무작위로 22일 동안 교내 출근 시간을 확인했는데요. 그 결과 정상 출근, 그러니까 오전 9시 출근이겠죠. 딱 한 번, 지각 20번, 확인 불가 한 번을 제외하고는 정상 출근 확률이 약 5%로 나타났습니다.
저는 저 딱 한 번 제대로 출근한 날 무엇을 했는지 알고 있습니다.
음.
아, 이동관.
이동관 사태를 수리했죠.
아,
<laughs> 나도 그 생각했는데 바로.
네. 그날 빼고는 한 번도 제 날짜에 나간 적이, 제 시간에 나간 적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굉장히 많은 의문점이 붙어 있어요.
네.
가장 큰 썰은 뭐냐? 건희가 먼저 출근했기 때문에 먼저 건희 바라다 주느라고 얘를 경호하고 말하자면 데리고 나갈 인력들이 조성이 안 됐다는 겁니다.
음,
거기는 어디로 출근해요?
아니요, 5층으로.
용산?
그래서 대통령이 먼저 나가고 걔 데려다 주고 온 다음에 또 와서 얘를 데리고 또 나가는 거예요.
네. 음,
같이 출근도 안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은 지금.
헐.
그래서 시간이 매번 늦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게 이게 제일 가능성 있는 이유로 꼽히고 있습니다.
음.
근데 어떻게 10월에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부터 한 번 딱 하고 11월은 아예 없고 <laughs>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사람이?
아, 그러니까 이동관 때문에 나간 건 아니겠군요.
아, 잠깐만, 잠깐.
네. 그건 12월 달이니까.
1시 32분 출근은 뭐야?
네?
11월 10일 1시 32분 출근은 뭐야?
반차 썼나 보죠.
반차. 아, 그럴 수 있지. 대통령도 반차.
1시 56분도 있어요 여기. 1시 56.
저러고 퇴근은 제때 했겠죠.
이 정도
1시 32분.
네.
되면 감사원에서 이거 해갖고 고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네. 출퇴근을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졸라게 감사원이 전현희 권익위원장 팠잖아요. 네. 이거랑 뭐가 다릅니까? 아니, 이 양반은 대통령이에요, 대통령.
진짜 한가하다 한가해.
대한민국의 국사를 사실상 관장하는 유일한 관리자입니다. 최고 관리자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9시에 출근을 안 하면 그 밑에 있는 대한민국 정부 행정요직을 비롯한 모든 조직은 뭘 하고 있겠냐고.
좋겠네, 편안하겠네. 아주 그냥 아무 일도 안 해도 되고. 자, 경찰은 근데 이렇게 요 출퇴근 시간을 촬영하고 하니까 이 우산으로 막고 이지를 하고 있어.
뭐가 중요한데 도대체?
이거요.
아이고, 한심하다 진짜.
경찰이 도대체 경호 인력들을 저 시간대에, 출퇴근 시간대에 어떻게 돌리고 있는지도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이게 정상적인 거면요. 물론 대통령이 출퇴근을 하는데 지하철 타고 댕기라고 할 수 없는 거니까 경호상의 컨보이를 하고 경찰 인력들이 뭐 수십 명이 동원돼가지고 교통정리하면서 빨리 데려다 주는 거 나 이해해요. 그리고 이게 출퇴근 시간이랑 겹쳐서 주민들한테 불편하지 않게 하려 그러면 골든타임은 피해야 되겠죠.
그럼 일찍 가야지.
그럼 8시 전에 나가든가.
6시에 나와야지.
근데 얘는 국민들을 생각해갖고 11시 이후에 나와요. 어?
그리고 웃긴 게 이거 막는 경찰들 있잖아요. 이거 찍는 분을 정병구 기자인가? 아무튼 그분한테 와가지고 약간 시비 걸듯이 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이제 다 찍고 가잖아요. 오토바이 타고 쫓아와요.
아니, 더 웃기는 건 뭐냐면 이분이 중앙선에 서갖고 촬영했어요? 인도에 서갖고 촬영하는 거 아니야.
내 말이.
어? 인도에 서가지고 공적인 공무원이 관저에서 나와서 출근하는 거 그거를 찍겠다고 하는데 이거를 경찰이 방해할 수 있는 법적 근거는 뭐냐고.
그리고 심지어 차를 타고 쫓아와. 이건 협박 아닙니까? 협박? 이 정도면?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가 있어요, 경찰이.
결국 지금 그 얼마 안 되는 거리라고요. 10분도 안 되는 거리라고 뭐 합니다. 완전히 이제 교통신호 다 해가지고 하면 가는데 시간이 얼마 걸리는 건 아니지만 이 시간대에 있는 주민들은요, 얘가 지나갈 때마다 신호 다 잡혀 있는 거고요.
네. 음.
무선 통신 안 돼요. 어? 주변에 전파 방해로 전화 다 끊어놓습니다. 근데 웃기는 건 그나마도 업무 시간 전에 나가면 이게 안 불편한데 갑자기 내가 11시에 사업장으로 중요한 전화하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끊기는 거야. 전파 방해 받아가지고.
아니, 이틀을 지각해도 난리가 날 일인데 이틀을 정상 출근을 해? <laughs> 진짜 이건 제정신이 아니, 이건 제정신이 아니에요. 이래놓고도 이직한다는 건 제정신이 아니에요.
이래놓고 이런 식으로 출퇴근하면요. 이거는 뭐 공무원이 아니고 일반 사기업에서도 이거는 바로 잘려야 되는 근태 아닙니까?
이건 바로 잘리는 세 번만 지각해도 난리가 나요. 아이고 참.
아, 원래 근로계약서 같은데, 그 고용계약서 같은데 보면 뭐 무단결근 뭐 3회 이상 뭐 조퇴 뭐 몇 회 이상 이러면 가차없이 잘린다고.
음.
지각 세 번이면 뭐 하루 까고 뭐 이런 거 있어요.
어? 뭐 하루
맞아.
보면.
음.
결석으로 까고 뭐 그거 누적돼서 3일 넘으면 해고 사유되고 막 이런 것들이 있어요. 얘는 그런 걸 안 써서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더 웃기는 건 한미일의 안보 수장들이 있어요. 나름 따져놓고 보면 전 세계의 안보를 다 담당하는 사람들이지, 따져놓고 보면. 근데 이 안보 수장들이 <laughs> 윤석열 관저에서 만찬을 했대요.
네, 지난주 금요일인데요. 경이 한미일 안보 수장들을 관저로 불러서 만찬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 대통령실은 한미일 협력의 주인공들에게 감사의 만찬을 갖게 됐다면서 서울에서 개최되는 첫 한미일 국가안보실장 회의로서 의미가 크다고 평가했습니다.
이 의미가 큰 회의를 제대로 하려고 하면 어디서 이걸 해야 될까요? 저는 대한민국 벙커원이나 아니면 이 안보하고 직접적인 어떤 그 영향력이 있는 그런 데서 해야 된다고 믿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을 자기 관저에 불러가지고 만찬하면서 술 먹인 거예요.
근데 딱히 뭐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보면.
그래, 이렇게 만나가지고 뭔가 대단한 걸 해냈다고 하는데 실제 아무런 성과 발표가 없습니다.
뭐 있긴 있는데 이게 뭐 맞나? 이거밖에 없어요.
뭐가 나온 거예요, 얘네? 비핵화 군사협력 금지 의무 재확인.
군사협력 금지 재확.
뭐 새로 한 것도 아니고
재확인은 뭐야?
네, 재확인.
재확인은 뭡니까?
참,
지금 북한이 저기 군사위성 띄웠다고, 로켓 쐈다고, 미사일 쐈다고 거품을 물고 유엔에 가갖고 제소하다가 개망신 당했는데 그에 대한 얘기에 대해서는 언급도 없었나 봐요. 그럼 도대체 이 사람들 모아갖고 왜 밥 먹이고 술 먹인 거야?
뭘 만나서 뭐 한 거야?
어?
근데 그리고 또 웃긴 게 한미일이 다 지금 내년에 대통령이 다 <laughs> 대통령이고 총리고 지금 다 안 될 것 같거든?
다 바뀌는 날이죠. 응.
근데 이 사람들 와서 뭐 하냐고. 왜 여기서 와서 만찬을 하냐고 또.
사실 이게 뭐 한반도 위기 상황이고 지금 우리가 무슨 북한이랑 좀 GP 다시 지으면서 무슨 그 대결 구도를 해나가고 있다는 등 뭐 대량 보복전, 국지전이 지금 임박해 있다는 등 대한민국 국민들한테는 그렇게 해놓고 한미일의 안보를 책임지는 사람들하고 술 먹으면서 아무것도 얻어낸 게 없어. 이게 무슨 안보고 이게 무슨 정치야 이게. 어?
윤석열 칭찬받았대잖아. 윤석열이 아니었으면 이거 한미일 안 됐을 거다. 그 당연하지.
아니 윤석열 아니면 어떤 미친놈이 안보 담당하는 사람들을 데리고 술을 처먹냐고.
일본한테.
그 시간에 미국에 무슨 도발이 있으면, 일본에 무슨 뭐 미사일이 떨어졌으면, 아니면 우리 휴전선에서 혹시라도 총격전이라든가 군사적 충돌이 있었으면 거기에 앉아서 술 먹고 있으면서 무슨 대체를 할 건데 니들이.
윤석열.
어?
뚱도님께서 술 마실 건수 잡아서 안 뽑힌 게.
아니, 이런 데서 요구하는 대통령이 없었기 때문에 윤석열이나 되니까 이 짓을 한다는 거야. 이게 칭찬이야?
그리고 일본에 굴욕적으로 한 게 윤석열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한미일, 누가 옛날부터 한미일 했어요? 일본 우리가 안 배워줬어요. 일본한테 굴욕적으로 들어와가지고 일본 밑에 지금 자위대 같이 훈련하면 자위대 지시받는 게 우리나라 군인이잖아, 지금.
아니,
군대잖아. 붕짜자, 붕짜. 아유,
난 저기에 무슨 뭐 국방장관이나 무슨 안보실 김태효나 아니면 뭐 누구라 이런 사람들이라도 이게 같이 실무자가 껴갖고 뭐 안보 관련한 뭐 얘기라도 좀 했다든지 아니면 걔네들이라도 있을 줄 알았는데 딱 지네들끼리 술 먹기 전에 기념사진 찍은 거밖에
음, 음.
술 먹기 전에 사진을 왜 찍냐?
없어요. 어?
<laughs> 나는 그것도 웃겨.
아니 차라리 술상 차려놓고 술 처먹는 거를 찍어.
참.
그럼 술김에라도, 아유, 대통령님 걱정하지 마세요. 국지전 일어나면 우리가 B-52 폭격기 보내드린다니까? 뭐 이런 약속이라도 하나 술김에 얻어냈다면 또 몰라.
근데 뭐 기사 보니까 김태효도 들어가 있네. 김태효 있고 필립 골드버그 주한 미국 대사, 뭐 이매뉴얼 주일 미국 대사, 아이보시 고이치 주한 일본 대사 등도 참여를 했다.
근데 왜 아무것도 안 나와? 대사 입장으로든 안보실 입장으로든 대통령실 입장으로든 뭐라도 하나 나와야 되는데 재확인 말고는 나온 성과가 없잖아요.
그냥 한미일 안보 차질 없이 이게 뭘 어떻게, 뭐 딱히 그 뭐 거창한 사람들이 모였는데 이거밖에 안 했다? 그러면 다른 게 있지 않을까?
지금이 태평성대라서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는 시절이고 이제 뭐 더 이상 군사적 긴장도 없고 그런 게 아니잖아 지금.
네. 그러면 안 모였죠.
지금 문재인 정부 5년 때도 없었던 모든 그 야포들의 총구가 개방이 돼 있고 이게 지금 대한민국을 향하고 있는 상태에서 GP가 새로 지어지고 있고 전방의 군사들이 재배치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휴전 이후, 휴전 협상 끝나고 난 이후에 사실상 가장 엄중한, 가장 심각한 군사 대처 위협 시기가 지금이라고. 그때는 북한이 그럴 만한 도발 능력이 없었다고 치지만 현재 북한은 뭐 아홉 종의 발사 체계, 그러니까 핵 공격을 할 수 있는 무기 발사 체계에다가 50발이 넘는 어찌 됐거나 핵폭탄을 갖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고, 이제 이거 사용을 불사하겠다라고 김정은이 성언까지 해놓고 있는 상황인 거야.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술이 넘어가? 지금 있는 상황에서 북한을 어떻게 처리할 건지에 대한 최소한의 언급도 없는 상황에서 재확인만 하고 끝났다고 하는 게 성과라고 얘기할 일이냐고 이게. 부끄러운 줄을 몰라. 안보 수장들 데리고 술 먹인 건 전 세계에 네가 처음이라며.
기네스북에 올릴 거야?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술 먹었다고?
술 먹은 걸로.
아, 어디까지 국격하고 안보를 추락시키려고 이러는 걸까요? 이러는데도 불구하고 김정은이 먼저 안 때리는 거는 진짜 우리가 막강한 보복력을 갖추고 있어서 이거나 아니면 김정은이 상종할 가치도 없다고 생각해서 이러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어? 진짜 갑자기 서울의 봄 생각이 나네요. 지금 있는 상황에서 진짜 안보 위기 상황이 터지게 되면 이 무인기가 아니라 진짜 폭격기나 전투기가 휴전선을 넘어와서 우리 쪽으로 날라오게 되면 과연 대한민국은 어떠한 대응을 할 수 있을까요? 연평도 해전 같은 아니면 서해교전 같은 군사 충돌 상황이 나왔을 때 대한민국은 현재 윤석열 정부는 어떠한 짓거리로 이거를 막아내거나 그에 대한 대응을 할 수 있을지 너무너무 걱정이 됩니다. 심지어 국방장관까지도 붕짜자 붕짜인데다가 합참의장은 그 시간에 전쟁 나면 주식 사고 있을 거니까.
주식의 명수. <laughs> 주식의 명수 김명수. <laughs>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진짜.
자, 여기까지 하고.
어우, 어우, 끔찍.